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다니엘 팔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다니엘서 팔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 어, 구약성경 제성경으로 천이백사십칠 쪽입니다. 다니엘 팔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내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준비되셨으면 합독합니다. 이십삼 절 시작. 이 내 나라 마지막 때에 반역자들이 가득할 즈음에 한 왕이 일어나리니 그 얼굴은 뻔뻔하며 속임수에 능하며 그 권세가 강할 것이나 자기의 힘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며 그가 장차 놀랍게 파괴 행위를 하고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며 강한 자들과 거룩한 백성을 멸하리라. 그가 꾀를 베풀어 제 손으로 속임수를 행하고 마음에 스스로 큰 체하며 또 평화로운 때 많은 무리를 멸하며 또 스스로 서서 만왕의 왕을 대적할 것이나 그가 사람의 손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깨지리라. 이미 말한 바 주야에 대한 환상은 확실하니 너는 그 환상을 간직하라. 이는 여러 날 후의 일임이라 하더라. 이에 나 다니엘이 지쳐서 여러 날 앓다가 일어나서 왕의 일을 보았느니라. 내가 그 환상으로 말미암아 놀랐고 그 뜻을 깨닫는 사람도 없었느니라. 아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우리 황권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영육의 강건함을 지켜주시고 천국에 가는 그날일 때까지 하나님 장중에 붙잡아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힘들고 어렵고 고단하고 외로울 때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하시고 기도하고 찬양할 때 하나님 그에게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소망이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음을 믿고 하나님 권사님 열심히 기름을 준비한 다섯 처녀처럼 심령이 가난한 자 되어 하나님을 의지하는 귀한 딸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고자 합니다. 잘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어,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종종 우리의 관심사에 따라 말씀을 마치 편집하듯 읽습니다. 이러한 태도가 반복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어, 성경을 읽을 때나 성경 말씀을 들을 때 있죠. 하나님의 음성을 우린 들을 수 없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계시로 이루어진 말씀이니 만약 나의 관심사에 따라서 성경을 쪼개서 읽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뭐가 되겠습니까? 나의 간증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거나 들을 때는 반드시 말씀의 논지, 논점, 말씀의 논지를 찾아야 할 것이니 그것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주인공으로 하여 본문에 나오는 스토리와 본문에 나오는 인물과 본문에 나오는 주제를 곱씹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주인공으로 두지 않는 스토리, 하나님을 주인공으로 두지 않는 캐릭터, 하나님을 주인공으로 두, 주, 두지 않는 주제, 이것은 성경의 논지가 될 수 없으니 무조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을 주인공으로 하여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방향으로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들어야, 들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말씀을 적용하는 게 참 힘든데 말씀을 적용하는 것도 그렇습니다. 우린 보통 어, 과거에서, 그러니까 역사에서 교훈을 찾고 그리고 현재에서 어, 방법을 찾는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이와 좀 다르다는 것입니다. 지금의 시점에서 볼 때 하나님의 말씀은 과거의 말씀이지만 성령 하나님께서 시시각각 하나님 말씀에 대한 깨달음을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 현재의 말씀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적용할 때는, 내 삶에 적용할 때는 반드시 성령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바라는 그 기대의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의식적으로 우리의 지적인 호기심을 저는 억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적인 호기심을 억제해야 한다는 말은 생각 없이 하나님 말씀을 대하라는 말씀이 아니라 여기서 무엇이 중요한지 늘 하나님 편에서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성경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계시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바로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말씀드릴 수 있는데 성경은 그것을 뭐라고 말하냐면 강령이다 이렇게 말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 강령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무엇을 받든다는 거예요? 주권을 받든다는 것이고, 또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한다는 그 말씀의 뜻은 내가 선 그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바라며 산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성경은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말씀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그 역할, 그 기능을 감당해야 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성경에서 말씀하는 하나님의 강령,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이렇게 문제는 이제, 이제부터죠. 이렇게 제가 머리로 알고 또 여러분들에게 강조하여 말씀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오늘 강설을 준비하면서 오늘 본문을 읽을 때 자꾸만 다른 생각을 하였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고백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면서 말씀에 담긴 하나님의 메시지를 숙고해야 하는데 자꾸만 딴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지적인 호기심, 자꾸만 부차적인 것을 생각하고 거기에 신경을 쓰는 것입니다. 지난 수요예배 때 말씀드린 것처럼 다니엘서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다니엘이 본 환상을 중심으로 말씀이 줄기차게 펼쳐지는데, 그 속에서 담백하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찾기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고자 하는 그 말씀을 찾기보다 자꾸 자극적이고 자꾸 재미난 장면들만을 추려서 또 지적 호기심을 충족하고자 하는 그런 호기심에 자꾸, 호기심이 자꾸 든다는 것입니다. 고백하지 않을 수 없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먼저 고백하면서 오늘 본문 팔 장의 줄거리를 간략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 머릿속으로 그림을 그려가시면서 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니엘 있죠? 다니엘이 환상을 보았는데 칠 장 말씀에 나오는 환상은 일 절 말씀을 보면 벨사살 왕 원년에 본 환상인 것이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환상은 팔 장 일 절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이 벨사살 왕 삼 년에 본 환상이 되겠습니다. 앞에 것은 일 년, 원년에, 그리고 여기는 삼 년에. 그런데 다니엘 오 장 있죠. 다니엘 오 장 말씀에 나오는 그 손가락 사건 있지 않습니까? 메네메네 우바르신 그 손가락 사건. 거기에 나오는 그 사건, 그 사건에서 그날 밤 이 벨사살이 죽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시기적으로 볼 때 오히려 뒤에 일어난 사건이 앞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리하면 시기적으로 보면 칠 장 말씀 다음에 팔 장이 나오는 것이고, 그리고 거꾸로 오 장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팔 장에 나오는 이 다니엘이 본 환상의 줄거리는 이렇습니다. 머릿속에 그림을 그려보십시오. 두 개의 커다란 뿔을 지닌 숫양, 두 개의 커다란 뿔을 지닌 숫양을 다니엘이 보게 되는데요. 환상으로 하나의 뿔이 다른 하나보다 더 크게 솟은 숫양이었습니다. 이 숫양은 누구를 가리키는 거냐? 바로 메대 페르시아를 말하는 것인데, 그때 숫양이 아니라 숫염소가 서쪽, 북쪽, 남쪽에서 빠르게 달려오면서 이 메대 페르시아를 상징하는 숫양과 맞짱을 뜹니다. 숫양은 말씀드린 것처럼 메대 페르시아이고 숫염소는 누구겠습니까? 바로 그리스 제국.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리스 제국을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숫염소가, 그러니까 그리스 제국이 이 숫양 메대 페르시아를 이김으로써 이 메대 페르시아는 결국 멸망하게 됩니다. 그런데 팔 절 말씀 여러분 중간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팔 절 말씀 중간을 보면 어떻습니까? 이 숫염소의 큰 뿔이 어떻게 됩니까? 꺾이죠. 그렇죠. 큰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현저한 뿔 몇 개가 넷이 하늘 사방을 향하여 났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숫염소의 큰 뿔은 알렉산더 대왕을 말하는 것인데 그 뿔이 부러졌다고 말씀하니까 이는 알렉산더 대왕이 죽었다라는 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후에 현저한 뿔 몇 개가 넷이 하늘 사방을 향하여 났다라, 났다고 말씀하는 것은 이 알렉산더 대왕이 세운 이 그리스 제국이 네 개의 왕국으로 혹은 왕조로 분열됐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실제 디아도코이 전쟁이죠. 디아도코이 전쟁이 이때 발발하면서 그리스 제국은 네 개의 왕국으로 쪼개지게 되는데요. 그 네 개의 현저한 뿔 중에서 하나의 뿔이 도드라지면서 어, 사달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문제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어디에 나오냐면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까? 읽지는 않았는데 오늘 그 말씀이 십일 절에 나오는데 어떤 사달을 일으키냐면 매일 드리는 제사를 그가 없애버리고 성소를 헐어버립니다. 여러분, 성소를 헐어버렸다, 성소가 헐렸다는 것은 단순히 성소가 파괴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성소가 다른 더러운 것들로 가득 찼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실제 어떻게 되냐면 기원전 백육십칠 년경에 예루살렘 성전이 실제 악한 것들로 가득 채워지거든요.
그때 사람들이 성소에 예루살렘 성전에 뭘 세우냐면 제우스 아시죠? 이 제우스 신상, 그리스 애들이 섬기는 그 우상들 있지 않습니까? 제우스 신상을 위시로 해서 거기에 가득 세웁니다. 그리고 그 앞에서 별짓을 다 하는데, 그런데 다니엘이 거의 사백 년이 지난 후에 일어난 사건들을 이때 환상으로 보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니엘이 이 환상을 보았을 때가 기원전 오백오십 년 정도쯤이거든요. 그 다니엘이 약 오십 년 뒤에 돌아가시지 않습니까? 죽게 되는데, 어, 그러니까 이건 수백 년 뒤에 일어난 사건을 환상으로 보게 된 것입니다. 알렉산더 대왕도 기원전 삼백이십삼 년에 죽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것만 보더라도 최소 이백 년 후의 모습을 환상으로 본 것이고, 최대 몇 년이죠? 대충 사백 년 뒤의 모습을 본 것이죠. 그렇죠? 그럼 예루살렘 성전에서 별짓을 다한 그 사람이 누구일까요? 그게 바로 그 유명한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바로 그 사람이 되겠습니다. 앞에서 저는 알렉산더 대왕이 죽고 나서 그리스 제국이 네 개의 왕조로 쪼개졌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그중 하나가 셀레우코스 왕조라고, 그 셀레우코스 왕조의 네 번째 왕이 바로 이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는 자신의 권력을 강화하는 과정에서 강력하게 헬레니즘 문화, 그리스 문화를 확산, 확산하려 하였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타 종교와 타 문화를 아주 지독하게 탄압하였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에 제우스 그 신을, 어, 우상을 세웠고요. 거기에서 뭘 했는지 아십니까? 돼지고기를 구웠어요. 제 표현대로 돼지고기 파티, 바비큐 파티처럼 돼지고기를 구웠습니다. 그러면 유대인들에게 모욕감을 주었습니다. 신명기와 레위기 보면 어떻습니까? 레위기와 신명기를 보면 어떻습니까? 이 유대인들은 이 돼지고기를 안 먹었잖아요. 굽이 두 개로 갈라졌어요. 그러나 되새김질을 안 한다고 그래가지고 이 돼지 혹은 돼지고기를 부정한 동물로 생각했지 않습니까, 목사님? 그렇죠? 그런데 이 안티오쿠스, 안티오쿠스 이 에피파네스가 그걸 모르는 게 아닌데 그걸 알고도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돼지고기를 구운 것입니다. 여러분, 그뿐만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이 이런저런 이유로 저항하는 모습을 보이니까 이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군대를 동원해서 수만 명을 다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끝까지 유대인들이 막 항거를 하는데 그걸 또 못 보겠다 싶어서 추가로 죽입니다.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는 끝까지 그러면서 유대인들이 안식일을 지키지 못하게 만들었고요. 또 뭐지요? 할례도 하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온갖 율법들을 다 지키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거역하면 무참하게 그는 학살하였습니다.
이렇게 그는 십일 년 동안 자신의 왕국을 통치하면서 철저하게 이스라엘을 괴롭혔는데, 그가 바로 네 개의 뿔 중에서 하나인 바로 셀레우코스 왕조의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왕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이십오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까? 오늘 본문 이십오 절 후반절을 보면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이 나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이 바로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성경 읽기의 잘못된 모습이 되겠는데, 저는 자꾸 오늘 본문 이십오 절 말씀을 읽으면서 여기에 꽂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한번 다시 읽어보면, 그가 사람의 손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깨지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자꾸 이 말씀에 토를 달게 되는 거예요. 궁금해지는 거예요. 의문점이 드는 거예요. 사람의 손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죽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죽임을 당한다는 것인데, 다시 말씀드려서 인위적인 방법으로 죽는 것이 아니라 신적인 방법, 하나님의 심판으로 그가 죽게 되었다는 것인데, 그게 어떠한 죽음인지가 정말로 궁금해진다는 것입니다. 자꾸 신경이 쓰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 자료를 찾아보고 읽어보았습니다. 실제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는 어떻게 죽었을까? 정말 사람의 손에 죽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손에 의해 죽었을까? 만약 그랬다면 정말로, 만약 그렇다면 정말로 근사하게 기승전결의 구조를 갖게 되는데, 과연 어떻게 죽게 되었을까? 계속 찾아봤어요. 어떻게 사람의 손에 의해 죽지 않고 어떻게 하나님의 손에 의해 그가 죽었을까? 역사적으로 볼 때 내심 기대하면서 뭔가 확실한 줄거리를 기대하면서 나중에 못 찾아가지고 안목사한테 전화 연락해가지고 물어보려고 그랬어요. 사실은 여러 자료와 주석을 다 읽어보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못 찾아서 그런 것일 수도 있는데, 아무리 봐도 그가 사람의 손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심판받았다는 명확한 내용이 없더라고요. 그렇게 죽어야 딱딱 들어맞는데 그런 자료가 보이지 않으니 뭔가 석연치 않고 개운치 않았습니다. 여러분, 사실 알렉산더 대왕의 죽음도 그러하였습니다. 팔 절 말씀에 나오는 그 큰 뿔이 알렉산더 대왕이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런데 전 이 대목도 뭔가 석연치 않은 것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여러분 보시겠습니까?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털이 많은 순염소는 곧 헬라 왕이요 그의 두 눈 사이에 있는 큰 뿔은 곧 그 첫째 왕이라 이렇게 말씀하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누가 봐도 이 왕은 알렉산더 대왕이라는 것을 단박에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뿔이 꺾였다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꺾였다고 말씀하였으니 알렉산더 대왕이 죽는다는 것을 환상으로 보여주신 것인데, 그럼 어떤 식으로 그가 죽게 되었는지도 또한 궁금해졌다라는 것입니다. 혹시 말씀에서 그것을 가르치고 있지 않을까 싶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역시 아무리 봐도 알렉산더 대왕이 어떤 식으로 죽게 되었는지 그게 나오지 않았고요. 또 꺾었다는 이 단어, 원어 성경으로도 보니까 알렉산더의 죽음을 이 꺾었다는 단어가 넌지시 알려주고 있는 것은 아닐까라고 보았는데 역시도 그렇지 않았습니다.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처럼 그래서 뭔가 찜찜하고 개운치 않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만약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두 사람이 어떻게 죽는지 그 모습과 그 경위까지도 정말로 친절하게 세세하게 말씀해 주셨다면 세상 사람들이 이 성경을 읽을 때 어떨까요? 권사님? 좀 더, 야, 진짠가 보다. 좀 더 이 말씀에 대해서 신뢰할 수 있을 텐데 하는 아쉬운 마음이 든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나 저는 다시 중심을 잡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이런 저의 생각이 과연 맞을까? 하나님께서 일러주시지 않은 것을 굳이 힘써 알려고 하는 이런 자세가 과연 맞을까? 다니엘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 연장으로 계속 가는데 보통 때 같으면 뛰어넘었을 텐데 팔 장은 말씀을 전해야겠고 혹시 그래서 말씀 시간을 채우기 위해서 때우기 위해서 혹시 내가 지금 몸부림을 치고 있는 것은 아닐까? 하나님이 계시한 말씀 안에서 말씀을 적용하는 것도 힘이 드는 판국에 하나님께서 드러내지 않는 부분을 굳이 찾아 고민하는 것이 과연 옳은 행동일까? 말씀을 대언하는 자 입장에서. 그래서 마음을 다잡고 다시 말씀을 읽어보니 제가 고민한 것이 말씀의 본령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그다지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에서 들려주시고자 하는 메시지, 그 메시지는 알렉산더 대왕이 어떻게 해서 죽었고 알렉산더 대왕의 사인이 무엇이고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의 사인이 무엇이고 이런 것이 아니니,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서 팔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고자 하는 그 메시지는 바로 인간의 생사화복이 아버지 하나님에게 달려있다는 것, 바로 그것을 가르치는 것이 오늘 말씀의 메시지라 하겠습니다.
인간의 역사와 인간의 권력이 모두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움직인다는 것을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들어 우리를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러분 보십시오. 지난 역사 속에서 교훈을 찾으려고 할 때, 우리가 역사 속에서 교훈을 찾으려 할 때 많지 않습니까? 그럴 때 성부 하나님의 주권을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현재 우리가 살 때 이 현재 안에서 우리가 해법을 강구하지 않습니까? 이 현재 안에서 해법을 강구할 때도 하나님의 주권을 생각하면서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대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작금의 세상을 보십시오. 작금의 세계를 보면 하나의 규칙으로 달려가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다. 누구 말대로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누구 말대로 운동장이 두 개로 나누어졌고 각 운동장마다 룰도 다르고 편도 다르고 함께 뛰는 사람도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편에 서야 할지, 누구와 함께 달려가야 할지, 이렇게 달리는 게 맞는 건지 교회 안에서도, 교역자들 사이 안에서도, 이 세상 안에서도 도통 모르겠을 그런 세상 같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이 시대를 어, 살아가야겠습니까? 시류에 편승해야겠습니까, 권사님? 아니면 적절하게 눈치를 보다가 재빠르게 노선을 갈아타야겠습니까? 아니면 소신껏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주야장천 밀고 가야겠습니까? 귀 있는 자는 성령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하나님께서는 잠언 십육 장 일 절 말씀에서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 혀의 응답은 여호와께로서 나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린 이 말씀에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두 가지 지침을 발견할 수 있는데, 첫째, 마음의 경영을 네가 하고 싶은가, 성목사? 그것은 네 자유이니 너는 충분히 마음의 경영을 하도록 하라. 소신껏 너는 전략을 짜고 소신껏 너는 옳은 것을 선택하도록 하라. 그러나 둘째, 그에 대한 모든 결과는 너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인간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나오니 너는 이것을 기억하라. 모든 결실이 하나님에게서 나온다는 그 사실을 명심하여 과정 중심의 삶을 살아. 과정 중심의 삶.
여러분, 왜 우리는 과정 중심의 삶을 살아야 합니까? 예? 왜 우리는 과정 중심의 삶을 살아야 합니까? 그 이유는 우리는 하나님의 권능을 믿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모든 결과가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이미 정해져 있음을 믿기 때문입니다. 다 정해져 있어요. 인간의 생로병사가, 나의 생로병사가, 여러분들의 생로병사가 하나님의 주권에 있으니 결론은 이미 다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이게 중요한데, 우리가 운명론에 빠져있지 않은 이유는, 빠지지 않는 이유는 우리의 삶 하나하나를, 우리의 삶 마디 하나하나를 하나님께서 지켜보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 우리의 삶을 더욱더 반듯하게 세워야 할 것이다. 과정 과정마다, 마디 마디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과정 과정마다 하나님께 간구하면서 말씀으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대해야 할 것이다. 사랑하는 우리 송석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모든 결과가 하나님에게서 나온다고 말씀하셨어요. 바벨론도 그렇게 나왔고요. 메데 페르시아도 그렇게 나왔고요. 그리스 제국과 로마도 그렇게 나왔고요. 다 그렇게 나왔어요. 저는 이천이십육 년도 맞죠? 지금? 이천이십육 년도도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미국이란 나라의 흥망성쇠도 하나님에게서 나올 것이고, 중국의 부침도 하나님에게서 나올 것이며, 세계 모든 열강이 하나님 앞에서 결국 무릎을 꿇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명 있는 모든 존재는 때가 되면 다 사라질 것입니다. 코스피? 코스피 맞나요? 코스피 오천도 그러할 것이고, 다주택자들의 집들도 그러할 것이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것 같은 사랑하는 이들도 모두 그럴 것입니다. 영원한 것은 오직 하나, 하나님의 나라이니 우리는 그 나라에서 비로소 하나가 되어 영원한 복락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환상 같은 이 세상에 잠식되지 말고 성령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이 세상을 은혜의 물결로 채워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강권적 여러분의 그리고 저의 미래를 끝까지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그런 믿음으로 이기는 자 되시기를 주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성령님께서 주시는 그 지혜로 이 세상을 은혜의 물결로 채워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강권적으로 우리의 삶을 선도하여 주셔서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천국 백성으로서 영원한 복락을 소망하며 오늘을 이기는 자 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망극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는 모든 역사하심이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종국적으로 이기는 자 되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성도와 그들의 가정과 이 제단과 이 나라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